지금 라이브 들어갔거든요. 이거 라디오 소리가 그대로 아마 송출될 거예요.
응.
카메라 이거까지 전부 다.
아, 라디오 소리가?
예, 예. 여기 사운드가 다 들어갈 거예요. 여기 그 카메라 그대로.
그럼 라디오 소리를 좀 켜야 쓰겠다.
예. 그래서 제가 이쪽에다가 연결해 놓을 테니까요.
어.
멀리 좀 가셔갖고 하시면 돼요.
이 노래가 이렇게 나오는데, 오, 아, 사막도가 여기였어. 그래서 목포의 눈물이었구나. 그걸 인제 알았어요, 인제. 그래서 이렇게 또 사막도에서 제가 또 노래를 부르게 될 줄이야. 여러분 너무너무 반갑습니다. <laughs> 아, 그래서 예, 얼른 노래를 할게요. 네, 마지막 곡은요. 마지막 곡은 진짜 마지막 곡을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선제곡입니다. 네네네네. 아, 휘트니 휴스턴의 I Will Always Love You 불러드릴게요. If I should stay, I would only be in your way. So I go, but I know I think of you every step of the way.
여보세요?
들리냐?
네, 저는 들립니다.
아, 거기서 들려?
아니요, 아직 연결 중입니다.
아, 연결 중이에요. 연결 끝나면 말해. 여보세요?
여보세요?
어, 연결 끝나면 말해.
네, 제가 연락드릴게요.
어.
네.
You, my darling, you. <laughs> Bittersweet memories. That is all I'm taking with me. So goodbye. Please don't cry. We both know I'm not what you need. And I will always love you. I will always love you. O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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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fe treats you kind, and I hope you have all you dreamed of. And I wish you joy and happiness. But above all this, I wish you love. And I will always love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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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darling, I love you. I will always, I will always love you.
여보세요? 나는 못 들지. 네가 들어.
감사합니다.
아, 아침 너무 힘들다.
아침을 아삭하게. 우리에겐 사과가 있잖아. 상큼하게, 달콤하게. 올 명절 선물도 사과가 딱입니다.
사과 의무사저금 관리위원회.
하루 중 손이 일하는 시간 8시간, 발은 4시간, 입은 3시간, 눈이 일하는 시간은 무려 17시간. 늦기 전에 아이클리어. 눈 노화부터 눈 피로까지 꼼꼼하게. 눈 나이 먹지 말고 아이클리어 먹자. 종근당 건강. 이 광고는 건강기능식품 광고입니다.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이수지입니다. 상생 페이백 들어보셨어요? 9월부터 11월까지 작년보다 더 쓴 금액의 20%를 디지털 온누리 상품권으로 돌려준대요. 소비로 함께하는 진짜 행복. 상생 페이백에 참여하세요. 아차, 상생 소비 복권도 놓치지 마세요.
올려 올려 면역력 올려 유니베라 알로에로 올려 높여 높여 면역력 높여 유니베라 슈퍼겔 맥스로 유니베라 슈퍼겔 맥스로.
판매 유니베라, 제조 네이처텍, 건강기능식품 광고.
지친 나를 안아주는 지친 나를 달래주는
프랑스 안마 의자. 프랑스 안마 의자. 지친 나를 안아주는 지친 나를 달래주는
프랑스 안마 의자. 프랑스 안마 의자. 지친 나를 안아브라스.
지친 나를 안아주는 브람스 안마의자.
안녕하세요. 배우 민우혁입니다. 지금 BMW에 타고 있는 당신은 편안한 길에 머물지 않는 사람, 없던 길은 만들어내는 사람. 그런 당신을 위해 BMW는 당신의 모든 길을 즐거움으로 만듭니다.
Freude through dedication.
자동차 렌탈 금융회사에서 알아보세요? 렌터카는 롯데렌터카 마이카에서 알아보셔야죠. 방문 점검부터 사고 정비, 그리고 멤버십 혜택까지.
금융엔 없다, 마이카엔 있다.
대한민국 넘버원 롯데렌터카 마이카. 25년 6월 한국렌터카 사업조합연합회 등록 대수 기준.
오케이. 오케이. 앵콜 곡은요, 골든입니다. 자, 골든 마지막 곡으로 들려드리고요. 여러분 행복하시고 꼭 건강하세요. 화이팅!
I was a ghost, I was alone. 두어진 그 속에 Given the throne, I didn't know how to believe I was a queen that I'm meant to be. I lived two lives, tried to play both sides, but I couldn't find my own place. 'Cause I'm problem child, 'cause I got too wild. But now there's time, I'm getting paid. Without your face, I'm done hiding now. I'm shining like I'm born to be. We're dreaming high, we can so far away. We're going up, up, up into our moment. You know together we're going. Gonna be, gonna be golden. Oh, up, up, up with our voices. Yeah, we got this moment. Gonna be, gonna be golden. Oh, I'm done hiding now. I'm shining like a bird. Oh, our time, no fears, no lies. Who are Waited so long to break these walls now, to wake up and feel like me. But this pattern's all in the past now. And finally, it's like the girl that we see.
지금 시각은 2시 57분입니다.
목포 MBC 1분 건강정보 신경과 전문의 조방훈 의학 박사입니다.
갑자기 망치로 머리를 세게 맞은 것 같은 극심한 두통이 발생한다면 뇌동맥류 파열로 인한 지주막하 출혈의 신호일 수 있습니다. 뇌동맥류는 뇌혈관의 일부가 약해지면서 풍선처럼 부풀어 오른 상태를 말합니다. 평소에는 증상이 없을 수도 있지만 파열되는 순간 뇌 속에 출혈이 생기면서 생명을 위협하는 상태로 빠르게 진행됩니다.
네.
두통뿐만 아니라 뒷목이